두들길 거예요. 혈액순환도 잘 되고 이렇게 탁탁탁 해서 이렇게 하실 거예요. 자, 머리도 혈액순환 잘 되게 내 머리라서 좀 세게 탁탁탁탁 이렇게 치서 피가 잘 돌아가게 온머리를 이렇게 예, 온머리를 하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중에는 얼굴에도 이렇게 턱턱턱 하시고 겨드랑이 밑 여기는 노폐물 빠지는 거 아시죠? 우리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 우리 몸에 안 좋은 독소들이 많이 빠지니까 여기를 세게 치실 거예요. 가슴 여기도 좋은 호르몬 나오고. 그래서 노래를 하나 틀고 한번 해볼 테니까 저 따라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노래를 하나 다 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처음에도 박수를 세게 치실 거예요. 이렇게 딱 치고 가슴 쫙 열고 하늘 딱 쳐다보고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시작하실 거예요. 자, 한번 더 해봅니다. 박수 한번 딱 치고 이제 하늘 쳐다보고 하늘 쳐다보고 내려옵니다. 이렇게. 옳지. 자, 이렇게 이제 해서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노래 들을게요. 자, 소리 좀 크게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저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갑니다. 자, 하늘 쳐다보고. 옳지. 아이고, 하늘도 예쁘네. 한 번 더. 자, 걸어갑니다. 걸어서 다리 걷어간다. 따라라라라. 옳지. 자, 자. 따라라, 따라라라라. 머리부터 시작. 이렇게. 기다리다가. 옳지. 자, 뒤에도 한번 하시고. 톡톡. 옳지. 자, 얼굴 하실 거예요. 얼굴에. 옳지. 톡톡 해줍니다. 혈액순환 잘 되게. 아이고, 잘하신다. 옳지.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십니다. 눈 밑에도 해주고. 옳지. 이제 어깨 치실 거예요. 세게 치실 거예요. 치웁니다. 이렇게 살라고 계절을 맺었나. 내려갑니다. 이렇게 밑에. 옳지. 겨드랑이 치봅니다. 노폐물 빠지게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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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옳지. 자, 반대도 한번 해보실게요. 옳지. 어깨 풀리게. 이렇게 나옵니다. 그렇죠. 옳지. 잘하시고. 자, 여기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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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얼굴 나오시다. 그렇죠. 자, 가슴 좋은 호르몬 나오게. 왔다 갔다 이렇게 얼굴로. 옳지. 내 몸을 골고루 두들겨 주실 거예요. 자, 배도 치고 배 한번 치봅니다. 소화 잘 되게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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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옆으로 착착, 바로 착착. 옳지. 자, 무릎 한번 치실 거예요. 자, 무릎 치봅니다. 딴 사람. 자, 밑으로 내려갑니다. 그렇죠. 내 사랑. 옳지. 옆구리 한번 할게요. 자, 옆구리 한번 치봅니다. 라라라. 옳지. 살살. 배도 한번 더 치고. 옳지. 라라라라라. 손뼉 시작. 이렇게 살자고 인연을 맺은 손뼉. 허리 관절 좋아지게. 저 멀리 둘걸. 옳지. 방광에 제일 손 좋아지게 이렇게. 옳지. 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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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아이고 잘하신다. 그렇죠. 자, 시력이 좋아지게 이렇게 아주 치봅니다. 사랑을 잊지 못해. 아이고 잘하신다. 끝난다 해도 옆으로 이렇게. 자, 기억력 좋아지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옳지. 아이고 잘하셨어요. 주먹 치고 이렇게 딱 딱 딱 딱 내장력 장기들 이렇게 운동시킵니다. 옳지. 그렇죠. 반대도 하실게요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박수 한번 칩니다. 그렇죠. 아이고 잘했습니다. 아이고 잘했습니다. 그렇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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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이야! 한 번 더 시작. 이야! 옳지. 우와. 힘이 뿡뿡 나시죠? 아이고 힘이 나네. 아이고 좋다. 한번 합니다. 다리 이렇게 탁 들어야 돼요. 시작. 아이고 좋다. 자, 반대 다리 시작. 아이고 좋다. 자, 이번에는 위로 탁 이렇게. 아이고 신난다 한번 하실 거예요. 시작. 아이고 신난다. 한 번 더 시작. 아이고 신난다. 아이고 이렇게 좋으시네.